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를 놓고 기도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주의 음성을 듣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이 세대, 마지막 때 이 아이들을 쓰시겠다고 하시는 주님, 우리가 말씀으로 다음 세대를 지키길 원합니다. 말씀이 다음 세대 아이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이 이들의 심령을 온전케 지켜 주시옵소서. 부모 세대가 말씀으로 믿음대로 하지 못하고 보여주지 못한 것들에 회개합니다. 먼저 말씀의 본이 되어서 아이들을 인도하지 못했습니다. 먼저 주님을 기뻐하며 우선순위로 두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가 먼저 종교적 지식과 교만이 아닌 겸손함으로 말씀을 사모하길 원합니다. 더 이상 물질이나 다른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맡길 수 없습니다. 저희 또한 세상에 취해서 행했던 것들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해 주시고 저희 부모 세대에 회개의 물결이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부모 세대가 하나님 말씀을 갈망하여 아이들에게 온전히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신령과 진정으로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랑으로 가리키고 사랑으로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에 온전함이 전해지고 정결함을 전해 주십시오. 개인이 부각되고 서로 경쟁하며 이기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심과 갈망을 그들에게 부어주십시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 주님의 말씀 붙잡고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만드신 아이들 각자 각자의 인성과 재능들, 성품들을 사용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문화에 그들을 쓸려가게 내버려 둘 수가 없사오니 다음 세대 가운데 예수님을 전하는 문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으로 이끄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이 온전히 심겨져서 세상을 이기고도 남는 이 세대 리더가 되길 원합니다. 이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세대, 기적들을 보는 세대, 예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지는 것을 보며 말씀이 이루어지는 세대가 될 때 말씀이 없어서 유리하는 양같이 세상에 홀려서 사는 다음 세대 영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 영혼도 놓치지 않고 온전히 주의 길로 이끌어 주십시오. 말씀이 들릴지어다. 말씀이 다음 세대 가운데 일어날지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중요한 가치인 신실함을 우리 자녀 세대가 가질 수 있도록 신실한 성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제도 언제나 동일하시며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